두둥! 여러분, 우 먹물. 여러분, 오늘은 지난번에 선상에서 잡은 갑오징어를 가지고 두 가지 요리를 해보려고 합니다. 근데 야가 지퍼백에 먹물을 지금 난리. 손질부터 일단 해볼게요. 아우, 이 거슬리는 촉수 좀 잘라낼게요. 일단은 갑부터 빼줘야 합니다. 갑도 크네요. 이 가비가 커가지고 이렇게 쫙, 와, 이렇게 나옵니다. 이거 부셔가지고 빻아갖고 피 지혈하는 데 쓰였다는 그 갑. 이게 갑이 더 클 거예요. 됐다. 그 다음에는 내장. 내장은 먹습니다. 그냥 쥐 뜯어보면 돼요. 어우, 먹물 난리. 오케이. 통째로 반을 잘라버려요. 이렇게. 입도 이만큼 크다. 우와. 우와, 여기에 물렸단 말입니다. 여러분들도 갑오징어 낚시할 때 조심하세요. 작은 놈들도 물리면 아파요. 안에 껍질을 뺄게요. 칼집을 내서 갑오징어 귀때기는 다지고 요것만. 요거는 일단 데칠 거예요. 끓을 동안 이건 다져줘요. 입자가 있어야 더 맛있겠죠? 그만 다져요. 이렇게 물이 끓으면 오징어를 넣고 오징어가 하얘질 때까지 데쳐줄게요. 너무 오래 데치면 질겨지니까 하얘질 때까지만 한 김 식혀둘게요. 고추도 넣고 양파, 당근. 이거는 전할 거예요. 끓는 물에다가 소금을 조금 넣고 쪽파를 데칠 거예요. 뿌리부터 일단 10초, 10, 9, 8, 땡 하면 전부 넣고 1분 정도만 데쳐줄게요. 쪽파는 찬물에 씻고 물기를 꼭 짜가지고 대기. 파프리카.
마지막 프레미. 첫 번째 요리 준비 완료. 이거를 쪽파로 싸줄 건데 하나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고 마지막은 이쑤시개로 이렇게 쏙. 짜란! 자, 첫 번째 요리 완성! 튀김가루 반 컵, 찬물 반 컵, 계란 한 개, 소금 좀 해. 갑오징어 전 완성! 자, 여러분, 제가 직접 잡은 선상 갑오징어로 이렇게 두 가지 요리를 해봤어요. 요거는 예뻐가지고 집들이 음식으로도 많이 한다고 하더라고요. 재료는 간단한데 손이 좀 많이 가는? 초장에 찍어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선생님들, 아, 짠. 상큼해요. 상큼하고 재료 본연의 맛을 다 느낄 수 있는 건강한 맛. 그리고 요거는 전. 자, 전도 간장에 찍어서. 전 완전 맛있어요. 이렇게 다져서 만드니까 완전 맛있어요. 두둥. 오늘 전통주 하나 준비했습니다. 한산 소곡주예요. 제가 시원하게 먹고 싶어가지고 요리하는 동안 냉동실에 넣어놨거든요. 그러니까 병이 살짝 얼었어요. 도수는 18도고요. 약주예요, 약주. 그리고 충남 무형문화재 3호 전통식품 명인 19호 님께서 만든 술이래요. 아, 기대되는데요? 오, 술이 좀 걸쭉한데요? 쌤 눈동자에 건배. 쨍!
달아요. 흔히 많이 먹는 술 중에는 국화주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근데 좀 더 찐득하고 좀 더 짙은 맛. 오, 맛있습니다. 이 술은 전에 잘 어울린다고 해가지고 오늘 또 전 이렇게 굽어왔는데 잘 어울리네요. 갑오징어의 탱글탱글한 식감. 역시 일반 오징어랑은 식감 자체가 달라요. 요 술을 왜 앉은뱅이 술이라 하는지 알겠니? 설명에 앉은뱅이 술이라 적혀 있었거든요. 달달하 이렇게 막 훌쩍훌쩍씩 이렇게 먹다 보면 대박 막 단술을 싫어하시는 분들도 계시잖아요. 그분들한테는 별로일 것 같기도 한데 좀 달달하게 좀 이제 목넘김이 이제 꼴딱꼴딱하게 이제 그런 술을 좋아하시는 선생님 계신다면 한산소곡주 한번 드셔보세요. 선생님 눈동자에 끔배. 요 술은 막 홀짝홀짝 마시는 게 더 맛있는 느낌이에요. 전 이거 너무 맛있는데? 오징어를 다지는 게 좀 힘들긴 했는데 그럴만한 가치가 있는 맛이에요. 요 소곡주라는 술의 자체가 백제시대 때부터 시작해서 엄청 깊은 역사를 가지고 있는 술이래요. 옛날에 백제 멸망 당시 백제 유민들이 나라를 잃은 한을 달래기 위하여 한산 건지산 주류성에서 하얀 소복을 입고 이 술을 빚었다고 해서 소곡주라고 불린다고 해요. 요 갑오징어 잡고 나서 갑오징어한테 물렸잖아요. 거의 다 아물었는데 피가 맺힌 데가 피 안에 고인 채로 지금 상처가 말라부어가지고 이렇게 점같이 돼버렸어요. 어찌나 아프던지 깜짝 놀랐다니까요. 여러분들도 갑오징어 낚시할 때 조심하세요. 이렇게 대가리를 들었거든요. 근데 다리로 이렇게 싹 감싸고 올라오더니 꽉 물었다니까요. 제가 전을 좋아해가지고 부추전을 자주 부쳐 먹거든요. 근데 그냥 둥퉁둥퉁 이렇게 잘라가지고 부쳐 먹지 오늘같이 이렇게 모든 재료를 다져가지고 저는 처음 해 먹어봤는데 자주 해먹을 것 같아요. 손이 좀 많이 가긴 해도 맛 자체가 아예 달라져요. 꼭 다져서 해 먹어보세요. 요즘 정말 많이 따뜻해졌잖아요. 이제 봄이니까 봄 되면 갑오징어도 이제 산란 갑오징어가 나와서 엄청 큰 사이즈의 갑오징어가 나오는데 육지에서도 산란갑이라 하면 큰데 와, 제주에서 산란갑이면 얼마나 크다는 거야. 봄 되면 산란 갑오징어뿐만 아니라 산란 무늬오징어도 이제 시즌이 시작되죠. 특히나 제주도는 무늬오징어 낚시를 하러 되게 많이 오실 정도로 유명하잖아요. 잘 나오고 육지보다.
우리 스앵님들 안주 많이 만들어 드시죠? 우리 스앵님들이 만들어 드시는 안주 중에 맛있는 거 있으면 저한테 레시피 댓글로 달아주세요. 그러면 제가 그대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술도 추천해주세요. 그럼 제가 그대로 해가지고 한번 먹어볼게요. 너무 비싼 거 안 됩니다. <laughs> 우리 스앵님들이 술 많이 먹지 말라고 하시는 분들이 의외로 정말 많으시더라고요. 저 많이 안 먹습니다. 즐길 만큼만 건강하게 먹겠습니다. 스앵님들 눈동자에 건배! 쨍!
Birdsong blows as the tide rolls out. These memories are what summer's about.
굿밥.
Beachside walks with a view for miles, but the rolling hills can't compete with your smile. Evenings in with a movie and takeout. Being with you is what summer's about. The long days come and we both get tired, but we'll sleep.